네, 반갑습니다. 기사회생입니다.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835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분석해서 구매했던 것들의 기록입니다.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부분이 그 번호가 나왔던 번호입니다. 이게 계속 제가 업데이트를 하다가 너무 늘어나서 너무 이게 분량이 많으니까 지금은 업데이트는 안 하고 있어요. 그냥 당첨이 되면은 그것만 이제 업데이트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업데이트와 번호 추출이 궁금하신 분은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건 이제 당첨 이력. 제가 이제 분석해서 구매했던 것들 중에 당첨된 것을 모아놓은 겁니다. 788회에 5등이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780회, 778회, 775회, 762회에 5등이 당첨됐습니다. 총 5번 5등이 나왔죠. 아직까지는 5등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741회에 엑셀툴을 완성해서 번호 추출을 시작했어요. 그때는 이제 데이터가 부족해가지고 이제 또 좀 기간이 있긴 한데 뭐 이때부터 했다고 보셔도 뭐 무방합니다. 네, excel tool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일 낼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페를 운영합니다. 네이버 다음 카페 로또 번호 분석 예상 조합. 네, 방문 및 회원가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번 주 추출된 번호, ABC 파일에서 각각 추출된 번호를 기록하는 곳입니다. 파일 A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는 숫자 6개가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그 기본적인 데이터에서 그 패턴을 찾아서 패턴을 수식을 설정해서 각 번호가 이렇게 고유한 그 패턴의 값을 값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값이 여기 취합이 됩니다. 이게 하나의 데이터예요. 이게 이번 주 겁니다. 834회 이번 주 데이터고, 이게 보면 이거는 저번 주, 이래가지고 한 주씩 한 주씩 이렇게 한 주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누적이 되어 있어요, 데이터가. 그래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이 값과 비교를 해서 번호를 추출해냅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일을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데이터가 쭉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네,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19번, 43번, 12번, 38번, 18번, 21번입니다. 자, 다음 파일 B. 네, 파일 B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제 이 번호가 이 6개의 번호 추출된 번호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데이터가 쭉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네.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40번, 13번, 30번, 1번, 38번, 6번입니다. 자, 다음은 완료 파일 C. 네, 파일 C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추출된 번호고요. 네, 이렇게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데이터가 이렇게 누적되어 있습니다.
네, 8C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1번, 25번, 13번, 14번, 21번, 6번입니다. 네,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